잠깐만!
박사님을 아세요?
실리콘 티링 장점은 뭘까요? 많은 분들께서 남성 확대에 관심은 있지만 비용 때문에 내원을 망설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박사님을 아세요?
하지만 가성비 좋은 확실한 사이즈 확대와 성감 증대가 가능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성 티링 혹은 해바라기 링입니다.
박사님을 아세요? 이 운동을 하면 가슴이 가슴이 커진다는 거예요.
해바라기 링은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보형물을 사용한 남성 확대술로 비용 대비 확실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버스 정류장에서 막 하고 있었는데 하고 있었는데 한 남자가 어깨를 툭툭 치더니 뭐라는 줄 알아요?
이식된 사이즈를 영구적으로 유지할 수 있고 제거도 간편하게 가능해 부담 없이 시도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홍 박사님을 아세요?
또한 다양한 형태와 사이즈의 링을 선택할 수 있고 개인에 맞게 구슬 티링, 필러 등 다양한 재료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답니다. 필러처럼 흡수될 걱정도 없고 성감 자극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고 원상복구도 쉽게 가능하지만 실리콘 보형물은 호불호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호불호입니다. 쉽게 열 명의 여성이라면 다섯 명의 여성은 아주 많이 좋아하지만 간혹 불편감을 느끼는 여성이 있습니다. 남성 수술의 만족도 중 가장 많이 하는 수술이지만 개개인의 환경 사이즈를 꼭 고려